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십일월 삼십일 수요일 새벽 말씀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삼십육 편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시편 삼십오 편 또 삼십육 편 이렇게 계속 보면서 악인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악하게 살다가 죽기 전에 돌아오면 억울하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악인들은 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을 보지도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악인들이 없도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하고 또 그런 악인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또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그런 악인들이 많이 있지만 그런 악인들이 눈이 어두워서 하나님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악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증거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은 아니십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절과 칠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 반복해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악인들이 넘쳐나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인자는 하늘에 퍼져 있고 또 주의 날개 그늘 아래 들어오는 사람들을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여전히 활개를 치고 악인들은 넘쳐나지만 그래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자는 영원히 베풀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우리 이 땅 가운데 은혜를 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날개 아래 깃드는 자들은 예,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찌 그리 보면 날개 아래 피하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그런 가운데서도 또 악인들이 넘쳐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인자를 바라보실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느끼시는 또 바라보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만이 악인들이 넘쳐나고 악인들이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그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인자가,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여러분들 삶 가운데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그런 악인들이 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라도 우리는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것이고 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 은혜 아래서 피하고 그 모든 악행들 속에서 또 악한 것들 속에서 살아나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어려운 일들이 있고 또 악이 넘쳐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의 인자 아래에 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우리에게 인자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와 한없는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오늘도 승리하시는 우리 남서울비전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